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역 네트워크의 이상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사역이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통계를 가지고 잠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왜 우리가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고민해야 될까요? 저는 앞으로 온라인 사역은 선택사항이 아니다. 하면 좋고 뭐 안 하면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할 수 있으면 뭐 좋은 거지, 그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저는 이제 오늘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제일 첫 번째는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올해 안으로는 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백신을 맞는 속도가 이제 좀 빨라지고 있고, 그러니까 적어도 가을, 겨울 지나서 내년에는 좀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내년에도 나아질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뭐 뉴스를 보니까 백신을 생산하는데 차질을 빚고 있고, 또 그 사이에 뭐 인도니 영국이니 그 다음에 남미의 변이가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황이 계속 바뀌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과연 내년이라고 해서 나아질까? 좀 달라질까? 우리가 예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렇게 빠르게 돌아갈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그러면 적어도 이게 이 년이 넘어가잖아요. 벌써 내년이 되면 이 년, 삼 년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그 사이에 사회는 이제 벌써 온라인으로 많은 것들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과연, 과연 교회가 언제까지 대면 예배만을 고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더 본격적으로 고민해야 되고, 또 이런 일들을 시도해야 된다. 이제 더 이상 늦출 수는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꼭 얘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어떻게 하든 우리가 이제 이 코로나 상황은 벗어날 겁니다. 예, 이제 해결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포스트 코로나, 많은 분들이 이제 포스트 코로나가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어, 탈종교화, 그러니까 탈기독교화죠. 탈종교화 현상이 더 빠르게 일어날 것이고, 그것에 대한 큰 타격을 어, 바로 다이렉트로 받는 종교는 기독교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탈종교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복음과 진리를 전하고 나눌 것인가라고 할 때 이 온라인 사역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죠. 자, 이것을 좀 몇 가지 통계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첫 번째는요.
이 통계를 보면, 자, 그 파란색은 무종교인이고 빨간색은 종교인입니다. 그러니까 팔십오 년도에는 무종교인이 많았죠. 종교인보다 무종교인이 많. 여기서 종교인은 어, 기독교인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불교, 천주교, 기독교, 그러니까 모든 종교를 가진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종교가 없는 사람과 종교가 있는 사람을 그러니까 비교해 봤을 때 팔십오 년도에는 무종교인이 더 많았다는 거죠. 근데 구십오 년도가 되면서 똑같아졌고 이천오 년도가 되면서 오히려 종교인이 더 많아졌죠. 그러나 이천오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종교인의 숫자가 계속 줄어져 가고 있죠. 그리고 무종교인이 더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조사에 의하면 무종교인이 오십육 퍼센트, 종교인이 사십사 퍼센트로 다시 역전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무종교인이 종교인을 추월하여 탈종교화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빠른 속도로 탈종교화 시대로 접어들어가고 있고 무종교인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어, 종교인이 무종교인보다 많았던 시기는 이제 구십오 년에서 이천오 년 그 십 년 남짓한 그 시점에만 종교인이 많았지 나머지는 다 그러니까 무종교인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어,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코로나가 더욱더 가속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현상을 코로나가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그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데 코로나가 그 속도를 더 빠르게 진행시켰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보면 비종교인의 과거 신앙 경험에 대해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과거 종교를 믿은 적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계속 그 사십삼 퍼센트에서 늘어가고 있는 추세. 그래서 구십칠 년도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계속 줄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십일 년 올해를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기독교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 뭐 불교, 천주교 모든 종교를 다 토탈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분의 삼이 종교가 없는 거죠. 그리고 사분의 일만이 과거에 종교 경험을 해봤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을 또 해봤다는 거예요. 현재 믿는 종교가 없는 사람들에게 귀하는 과거에 한 번이라도 어떤 종교를 믿으셨던 적이 있습니까? 앞에 그 질문하고 똑같은 거죠. 그리고 믿으셨다면 어느 종교를 믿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뭐라고 대답했냐면, 아, 기독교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오십이 퍼센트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종교 생활을 해봤다라고 대답한 사람 중에서 절반이 교회와 관련된 신앙생활, 그러니까 종교 생활을 해봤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조금 세분해서 남성과 여성 또 세대별로 나눠봤는데 사실 십 퍼센트 언저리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십 퍼센트 언저리. 많아봤자 삼십 대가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만 교회를 다녀봤고 나머지 아홉 명은 교회를 다녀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세대별로 그렇다는 거죠. 그것을 전부 합치면 이제 그 절반이 교회를 다녀봤다고 대답을 했다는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잘 아는 통계죠. 그래서 어, 기독교인 숫자가 전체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잘 보세요. 자, 팔십사 년도에는 십칠 퍼센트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십구, 이십, 이십일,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까지 이십일 퍼센트를 유지하다가 올해 조사해 봤더니 십칠 퍼센트로 떨어진 거죠. 많이 떨어진 거예요. 이거 벌써 사 퍼센트 정도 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숫자는 줄어들어가는 추세로 나아갈 거다. 자, 왜냐하면 자, 이 통계를 보면 비종교인의 호감 종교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종교가 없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호감이 가는 종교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이천사 년도에 십이 퍼센트가 기독교라고 대답했고 이천십사 년도, 그러니까 십 년이 지난 후에는 이 퍼센트가 줄었죠. 십 퍼센트만이 기독교라고 대답했고 올해 조사해봤더니 절반으로 떨어진 거죠. 육 퍼센트만이 어, 교회에 대해서 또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이 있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명 중에 여섯 명만이 교회에 대한 호감이 있고 나머지 구십사 명은 교회에 대한 호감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종합해 보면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인의 숫자는 계속 줄어가고 있고 더불어서 기독교인 숫자도 줄어가고 있는데 종교가 없는 사람들에게 종교에 대한 호감도를 물어보니까 기독교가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육 퍼센트. 엄청 작은 거죠. 과연 그러면 기독교가 앞으로 미래에 소망이 있냐? 저는 굉장히 어둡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다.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어, 도표가 좀 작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을 보시면 오른쪽에가 이제 총 인구별 연령 비중이고요. 왼쪽이, 어, 개신교 인구의 연령별 비중을 퍼센트로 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오 년도에 한번 조사했고 이천십오 년도에 조사했는데, 재미있는 건 연령 분포 비율이 거의 비슷하죠. 기독교 연령 비율하고 전체 인구의 연령 비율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특징이 뭡니까? 예, 고령화가 빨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십구 세 이하가, 어, 반으로 줄였고, 똑같이 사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또 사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똑같이 십 대 이하 인구가 반으로 줄었고요. 또 이십, 삼십 대도 줄었죠. 삼십팔에서 이십오, 삼십오에서 이십칠로 줄었어요. 근데 사십 대 이상이 늘었습니다. 십육에서 삼십삼이면 거의 두 배가 늘었고, 십팔에서 삼십삼이 됐으니까 이것도 거의 두 배 이상이 늘었죠. 그리고 육십 대 이상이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늘었으니까 거의 두 배, 세 배가 는 거죠. 네 배까지 늘었죠. 육십 대 이상은. 그러니까 뭡니까? 예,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어, 개신교인의 고령화가 총 인구의 고령화보다 더 빠르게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표도 보면 이천오 년 대비 이천십오 년 인구 증감률을 퍼센트로 낸 거예요. 그래서 왼쪽이 개신교고 맨 끝에 오른쪽이 총 인구의 그 증감률을 보여준 건데, 오십 대를 보십시오. 오십 대는 총 인구는 오십육 퍼센트, 근데 개신교는 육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더 높죠. 그리고 육십 대 이상을 보십시오. 총 인구는 사십구 퍼센트인데 개신교는 팔십 퍼센트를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몇 가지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교회의 고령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과, 두 번째는 교회는 그동안 자연성장으로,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냥 자동으로 삼십, 사십 대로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는 버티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 계속해서 그렇게 버티기는 어렵다. 그리고 고령화는 점점, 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역삼각형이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주일학교도 이제 무너져 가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입은 안 되는데 계속해서 나이는 먹어가고 있고, 이 십 년, 십오 년 후에는 그분들이 다 돌아가시면 이제는 그 인구마저도 줄어들 거라는 거죠.
자, 예장 통합교단 같은 경우 이제 그 주일학교 감소수가 지금 많게는 사십칠 퍼센트 거의 이제 반토막이 난 거죠. 그리고 적게는 삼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줄었다라고 어, 보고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교회는 정확하게 역삼각형을 이루고 있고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는 십 년, 십오 년 후가 되면 그 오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이 많이 돌아가시면 이제 이것마저도 위태로운 상황이 된 거죠. 예, 밑에서 유입되는 인구는 없고, 어, 위에 계셨던 역삼각형 중에 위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는 다 돌아가시면 이제 교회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유력교회처럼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예배당을, 어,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 그걸 팔게 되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고령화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 신앙의 바통을 물려줄 삼, 사십 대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꾸 다음 세대를 십 대 혹은 이십 대라고 얘기하는데, 주일학교 아이들이라고 얘기하는데, 다음 세대는 주일학교 아이들이 아니에요. 다음 세대는 삼, 사십 대입니다. 어르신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 릴레이로 표현한다면 여러분이 들고 계신 그 바통을 다음 주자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다음 주자가 지금 저 밑에 있는 십 대 아이들이 아니라고요. 지금 그 바통을 물려받을 사람은 삼, 사십 대인데 삼, 사십 대가 지금 교회를 많이 떠나버렸죠. 그러니까 부모들, 삼, 사십 대 부모들이 교회를 떠나니까 그 주일학교마저 지금 위태위태해지는 거죠. 근데 그 주일학교를 살리겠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저는 그거는 회복이 거의 불가능할 것 같다. 오히려 삼, 사십 대를 위해서 사역을 마련해야 되고 그들을 회복하기 위한 사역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탈종교화 현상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었고 코로나 상황이 그것을 더욱 가속시켰을 뿐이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한국 사회에서 더 이상 다수 종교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십칠 퍼센트, 이제 점점 더 줄어들어 가겠죠. 이제는 다양한 방법으로 종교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과 진리를 전달해야 되고 설득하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어떤 특정한 장소에 모이라고 하기는 어려워지고 코로나가 그런 걸 어렵게 만들었고, 그리고 더 이상 사람들이 그런 종교, 그런 기독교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오라고 해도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이라고 해도 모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도지를 줘도 그들은 그런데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과 진리를 전달할 것인가라고 했을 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온라인이다. 앞으로 이제 온라인으로 그들에게 이 복음과 진리를 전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컨텐츠 개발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오직 예배와 설교 외에는 거의 기독교 컨텐츠가 없다는 거죠. 네, 저는 그런 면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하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할까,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신앙을 전수할까라고 하는 이 고민 앞에 이 온라인 사역에 대한 좀 진지한 고민들, 그리고 이 온라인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를 같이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을지를 이 고민해보고 어, 온라인이라고 하는 이 방법들을 효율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것들에 대해서 같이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새로운 길을 함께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이 그거에 대해서 같이 토의하고 또 같이 나누고 또 좋은 소스가 있으면 그걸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